내가 공무원 시험 준비한 지도 벌써 5년째였다. 늘 똑같은 도서관, 똑같은 자리. 근데 어느 날 처음 보는 여자가 앉아있는 거야.
어? 여긴 맨날 같은 사람들만 오는데.
괜히 심장이 두근거렸다. 혼자서
내가 좀 알려주면 좋아하겠지?
이런 상상까지 하고 며칠 뒤 용기 내서 조심스럽게 말을 걸었다.
저 혹시 공무원 시험 준비하시나요? 같이 공부하실래요?
여자가 눈을 동그랗게 뜨더니 말했다.
아, 고마워요. 처음 준비하는 거라 막막했거든요.
그 말 듣는 순간 내가 괜히 멋진 사람이 된 느낌이었어. 우리는 매일같이 공부하게 됐고 중간중간 이런 대화도 오갔다.
오빠는 몇 년 준비하셨어요?
올해가 5년 차네요.
헐, 그럼 진짜 빠삭하시겠다. 멋있어요. 이번엔 꼭 붙을 거예요.
그 말 한마디에 심장이 괜히 두근거렸다. 혼자 이런 상상까지 했지.
이번엔 꼭 붙어서 먼저 돈 벌기 시작하고 그러면서 여자분도 도와주고 그러다 우리.
뭐 그런 터무니없는 미래 시나리오들. 그러다 몇 달이 지나고 시험날이 찾아왔어. 그리고 결과가 나온 날 나는 또 떨어졌다. 그리고 그 여자는 한 번에 붙었다는 소식을 들었어. 그 후로 도서관에서 그녀를 다시 본 적은 없다. 나는 또 같은 자리에서 여전히 공부하고 있다.